안녕하세요. 백세영어입니다. 귀로 익히는 영단어 인사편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볼게요. 인사라는 거는 그 나라의 문화와도 관련이 있는 거기 때문에 영어를 배우기도 하지만, 영어로 하는 인사를 배우기도 하지만 영어를 쓰는 나라의 인사하는 문화, 이것도 같이 공부하는 셈이 됩니다. 자, 오늘은 인사편 1편에 이어서 좀 더 확장된 인사들을 몇 개를 더 배워볼 거예요. 자, 오늘 어때? 이런 질문은 사실 우리는 잘 안 하죠. 예, 그러나 이 질문은 그 영어를 쓰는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hi 내지는 아침에 만나서 good morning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그 인사 뒤에 거의 반드시 붙이는 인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그냥 안녕하고 안녕하고 하는 인사랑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안녕하고 hi 한번 했지만 또 안녕 하면서 이 질문을 한다고 보셔야 돼요. 자, 그건 바로 뭐냐면 요겁니다. 자, 한번 따라 읽어 보실게요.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글자가 색깔이 빨갛게 따로 되어 있죠? 이 부분을 조금 높게 읽으시면 돼요. 따라해 보세요. How are you? How are you? 네, 이거는 오늘 어때? 라는 질문인데 오늘 어때? 라는 것보다는 잘 지내지? 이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도 가끔 이런 인사는 하죠. 안녕? 뭐 잘 지내지? 별일 없지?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사실상 우리는 어떻게 대답하나요? 별일이 있어도 그냥 아, 뭐 잘 지내. 뭐 그렇지 뭐. 이런 식으로 퉁치고 <laughs> 대충 대답하고 넘어가잖아요. 그 잘 지내지 하는 말에 대답을 한다고 시시콜콜이 뭐 오늘 아침에 강아지한테 물렸는데 뭐 접시를 깨뜨리고 뭐 하고 이런 식으로 있는 거 없는 거 미주알 고주알 다 말하지 않고 그냥 응, 잘 지내 이 정도로 대충 대답하고 넘어갑니다. 바로 이 질문도 마찬가지예요. 영어에서도 이게 이렇게 보시면은 물음표가 있어서 질문에 해당하고 실제로 답도 해요. 이거에 대한 대답도 해주지만 크게 의미가 있는 질문은 아니라는 거. 예, 크게 뭔가 나의 컨디션이나 상태가 정말 궁금해서 묻는 질문은 아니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별 의미가 없는 질문이라고 해서 이 인사를 안 하고 넘어가면 아주 불편한가 봐요. <laughs> 여튼 꼭 집어넣어서 인사를 합니다. Hi, how are you? 이런 식으로 거의 그냥 같은 한 문장인 것처럼 질문을 할 정도로 빼먹지 않는 인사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외국인을 만날 기회가 있다면 우리 입에서는 이 질문이 입에서 떨어지지 않겠지만 외국인의 질문 공격은 <laughs> 받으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이 좀 힘드신 상태지만 해외에 뭐 친지 방문을 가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여행을 떠나셔서 뭐 호텔에서 가끔 자주 만나는 외국인이 생겼다거나 아니면은 요즘은 왜 국제 결혼도 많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위나 며느리가 영어를 쓰는 사람일 수도 있겠죠. 예, 그러면은 아마도 저를 볼 때마다 <laughs> 이 인사를 꼭 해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입에서는 이 질문이 이렇게 떨어지지 않지만, 입에서 나오지 않지만, 영어를 쓰는 사람 입에서는 정말 뭐 버릇처럼 나오는 질문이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답해야 되는지 정도는 알고 계시면 예, 좋은 국제 매너를 갖추시는 게 되겠죠. 자, 그래서 질문도 아시고 대답도 아시고 이렇게 두 가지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How are you? How are you? 잘 지내지? 예, 이 정도의 느낌이라는 거. 자, 그럼 대답은 보통 잘 지내 이렇게 하고 넘어가죠. 예, 시시콜콜이 대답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How are you 하면은 그냥 늘 통상적으로 하는 대답이 있는데 제가 오늘 세 개를 보여드릴 거예요. 세 개를 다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하나를 골라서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거는 일단 읽어볼게요. I'm good, thanks. 네, I'm이라는 말은 뭐냐면은 나는 어떠어떠하다 이 소리예요. 자, good 하면 아시죠? 대체로 아시는 것 같아요. 좋다 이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아, 나는 좋다, 즉 잘 지낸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thanks는 여기 쌍디귿은 여기 영어를 잠깐 보세요. Th죠. 예, 그러니까 th니까 번데기 발음이란 얘기죠. 그래서 혀를 이 사이에 끼시고 안쪽으로 잡아 빼시면서 thanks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만 한번 해볼게요. Thanks. Thanks. 그렇죠. 이 말은 고맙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thank you라고 들어보신 적 있죠? 예, thank you나 thanks나 같은 고맙다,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니까 I'm good, thanks. 이 말은 뭐냐면 잘 지내지, 고마워. 자, 고맙긴 뭐가 고마울까요? 그렇죠. 안부를 물어봐 준 게 고마운 거죠. 예, 지나가지 않고 나에게 안부를 물어준 게 고맙다라는 의미에서 thanks라는 말을 붙여주는 것이 더 예의 바르게 좋게 들립니다. 자, 그래서 가능하면 이 thanks를 붙여주시는 걸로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m good, thanks. I'm good, thanks. 네, 잘 지내지? 라는 질문에 잘 지내, 좋아 라고 대답하는 첫 번째 대답이었고요. 자, 또 어떤 대답이 가능하냐면 이 good 대신에 well을 집어넣습니다. good도 한 글자고 well도 한 글자니까 외우기 편하시죠? 예, 한번 해볼게요. I'm well, thanks. 다시 한번요. I'm well, thanks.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잘 지낸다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도 있어요. 해보실까요? I'm fine, thanks.
I'm fine, thanks. 네, 여기 fine 이렇게 써드렸지만 요 피읍을 위해서 요 영어를 잠깐 보실게요. 요 단어인데요. 첫 글자가 F죠. 예, 그렇기 때문에 fine이 아니라 fine 하셔야 된다는 거. 예, 그거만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I'm fine, thanks. 예, thanks가 들어가는 건 다 공통점이죠. 예, 왜 고맙다고 얘기하는지 말씀드렸죠? 안부를 물어봐줘서 고맙다. 너의 그런 배려에 고맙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I'm good, I'm well, I'm fine. 요 셋 중에서 딱 하나를 골라 잡아서 달달달달 외우신 다음에 혹시 How are you 하는 질문을 외국인으로부터 받게 된다면 지체 없이 탁 하고 대답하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간만에 만나니 반갑다라는 표현을 하실 때가 있어요. 앞에 How are you 하고 물어보는 질문과 I'm good, thanks 하고 방금 연습했던 그 질문과 대답 있잖아요. 요거는 사실 한국인들끼리 인사하기는 조금 어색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습관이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학교 영어 수업이나 아니면 어떤 학원, 그런 어떤 기관에서 영어를 배우고 계신다면 그 영어 수업에 오시는 선생님하고는 인사할 수 있겠죠. 예, 그러나 친구분들끼리 이렇게 써먹기는 조금 어색하고 잘 입에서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러나 지금 요 표현, 간만에 만나니 반갑다라는 표현은 언제라도 친구분들이랑 사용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모든 말을 다 영어로 바꿔서 말할 필요도 없고 그럴 수는 없지만 이렇게 재미 삼아서 한두 개쯤은 친구분들이랑 영어를 섞어서 쓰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Good 또 나왔어요. 앞에서도 한번 good 보셨죠? Good to see you. 자, 한 번 더 해보실게요. Good to see you. 예, 예를 들어 지난주에 만났거나 혹은 그거보다 더 오래전에 만났는데 예, 와, 반갑다. 어떻게 지냈어? 이런 감정이 드는 상황이 있잖아요. 예, 그럴 때 하실 수 있는 말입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Good to see you. Good to see you. 네, 여기서 good 대신에 어떤 말도 쓸 수 있느냐면은 이렇게 두 가지를 더 쓸 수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요거만 읽어볼게요. Nice, nice. 그 다음 happy, Happy. 예, happy라는 말도 많이 들어보셨죠? 옛날에 강아지 이름으로 <laughs> 많이 사용했었죠. 예, happy. 즐겁다, 좋다, 행복하다, 기쁘다, 뭐 이런 좋은 말이에요. 예, 세 가지가 다. 자, 그러면은 아까 good to see you 이것도 너를 간만에 만나서 와, 반갑다, 야. 이렇게 이런 느낌의 그런 상황에서 쓸 수 있는 말이라고 했고요. 자, nice를 요 good 자리에 집어넣어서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Nice to see you. 한 번 더 해볼게요. Nice to see you. 예, 그것도 와, 반갑다 너. 야, 잘 지냈어? 이런 느낌의 말. 자, 그 다음에 happy to see you. 한 번 더 해볼게요. Happy to see you. 네, 이렇게 good 자리에다가 good을 쓰시든지 nice나 happy를 넣으셔서 와, 반갑다. 잘 지냈어? 일주일 만에 보는데 주말 동안에 잘 보냈어? 이런 느낌의 상황일 때 쓰실 수 있는 인사입니다. 그러니까 친구분들끼리 매일 아주 매일매일 만나는 사이만 아니라면 얼마든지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요즘은 사실 코로나 <laughs> 때문에 친구분들 만나기도 쉽지 않으시죠? 예, 일단은 외워놓겠습니다. 역시 세 개를 다 알아두시면 물론 좋고요. 셋 중에서 나는 저거 하나를 꼭 집어서 늘 저걸 써보겠어. 그런 생각을 하신다면 하나만 정해서 외우셔도 괜찮습니다. 자, 앞에 거랑 비교해서 nice to meet you 하는 것을 들어보신 분들도 또 있을 거예요. 아까는 nice to see you 였거든요. 여기 빨간 부분으로 돼 있는 이 meet가 아니라 see 였어요. 예. 그거는 친구분들 사이에서 야, 반갑다 라는 말로 쓸 수 있는 말이라고 예, 방금 공부하셨죠? 자, 그런데 nice to meet you가 되면 또 다른 소리가 납니다. 자, 이 meet you 부분은 meet you 하고 읽는 사람들도 있어요. 둘 다 맞는 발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만 가지고 외우시지만 두 가지 발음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남이 하는 소리를 알아들으실 수도 있겠죠. 예, 자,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서 읽어보겠습니다. Nice to meet you. 자, 요번에는 요걸로 읽어볼게요. Nice to meet you. 예, 제 생각에는 이쪽이 더 발음이 쉬운 것 같아요. 예, 요걸로 공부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의 뜻은 뭐냐면은 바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친구 사이에 하는 인사는 아니죠. 예, 처음 보는 사이에 할 수 있는 인사입니다. 외국에 나가셨다든지 아니면 외국인 가족을 들이셨다든지 이럴 때 처음 만나는 그 상황에서 인사하실 수 있는 겁니다. 영어는 특별히 반말과 존댓말이 따로 있지 않은 거 알고 계신가요? 예, 여기서는 제가 해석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존댓말로 표시했지만 처음 만나는 미국 꼬맹이 <laughs> 어린이를 보고도 이렇게 인사하실 수가 있어요. 그때는 만나게 돼서 반갑다. 이런 말이 되겠죠. 예, 영어로는 존댓말도 nice to meet you, 그 다음에 반말도 nice to meet you 이렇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에 상관없이 위아래에 상관없이 처음 만나는 사이에서는 누구한테나 쓰실 수 있는 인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거는 알아만 두시고 사실상 쓰실 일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죠? 자, 역시 이것도 친구분들끼리 인사하실 수 있는 거겠죠? 아니면은 멀리 떨어져 살던 가족, 딸이나 아들 가족이 뭐 명절이 돼서 찾아왔어요. 그럴 때 할 수 있는 인사가 되겠네요. 이렇게 인사하십니다. Long time no see. 다시요. Long time no see. 네, 이걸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뭐냐면은 long은 길다란 뜻이에요. time은 시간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긴 시간 동안 no see. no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yes, no 할 때 쓰는 그 no거든요. 아니다라는 뜻. 그래서 no see. see는 아까 see 보다. Nice to see you, good to see you 할 때 쓰는 그 see예요. see는 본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대로 해석하면은 오랜 시간 동안 no see, 보지를 못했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예, 그래서 진짜 오랜만이다. 이런 표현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Long time no see. 다시 해볼게요. Long time no see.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헤어질 때 쓸 수 있는 몇 가지 표현 더 해볼게요. 헤어지면서 자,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하고 인사하는 게 바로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한번 해보실게요. Have a nice day. 한 번 더 해볼게요. Have a nice day.
예, nice는 아까 몇 번 나왔었죠. 예, 좋다, 멋지다, 이런 뜻이고요. Day가 바로 하루란 뜻입니다. 그래서 좋은 하루, nice day 하면은 좋은 하루, 내지는 뭐 멋진 하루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have a를 붙이면은 그런 멋진 하루를 보내세요 라는 표현으로 사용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Have a nice day. 네. 자, 그러면 헤어지는 시기가 한 금요일 저녁이나 뭐 토요일 오전 이렇게 될 때는 좋은 주말 보내세요라고 인사할 수도 있겠죠. 자, 다 똑같은데 어느 부분만 다르냐면 이 day가 weekend, 주말이란 뜻의 weekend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대로 해볼까요? Have a nice weekend. 다시 해볼게요. Have a nice weekend. 그렇죠. 이거는 좋은 주말을 보내세요. 다음 주에 만납시다 정도의 느낌이겠죠. 자, 여기 보시면은 맨 마지막 단어에 이렇게 끝에가 D가 있죠. 예, 그러니까 사실상은 어떻게 읽으셔야 되냐면은 weekend 하고 d 발음이 나와야 되지만 인사말은 후루룩 내뱉고 마는 거잖아요. 인사말은. 그렇기 때문에 굳이 D까지 공들여서 발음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have a nice weekend 정도만 하셔도 아, 저 사람이 weekend라고 말했겠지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굳이 우리도 D까지 외워가면서 힘들게 외울 필요가 없겠죠. 예, D는 무시하고 그냥 weekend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보실게요. Have a nice weekend. 예, 좋은 주말 보내세요 라는 느낌. 자, 그 다음 주말이 아니라 이번에는 휴가를 냈나 봐요. 상대가. 특히 여름에 하실 수 있는 인사겠죠. 자, 휴가를 떠나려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은 휴가를 낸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하시면 되겠습니다. Have a nice까지는 벌써 많이 본 표현이죠. 예, 끝에 부분이 바뀌었어요. 여기만 먼저 읽어볼게요. Vacation. 네, 여기 빨간 부분이 K가 높게 읽으셔야 된다는 거고요. 또 하나 유의하실 점이 있다면 이 단어를 한번 볼게요. 이게 바로 vacation인데요. 요 첫 소리가 B가 아니라 V죠. 예, 아랫입술을 윗니에 긁으면서 나는 휴대폰 진동 소리. 예, V. 예, <laughs> 똑같죠. 예, 그래서 V 발음으로 읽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vacation이 됩니다. 예, 요 V만 한번 해보실까요? 아랫입술을 윗니에 긁어보세요. V. 그렇죠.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V. 네, 그러면은 cation을 붙여봅니다. Vacation. 다시요. Vacation. 예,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여기부터 읽어볼게요. 휴가 잘 보내세요. Have a nice vacation.
네, 요 V 소리 때문에 빨리가 잘 안 넘어가시죠? 예, 천천히 한번 해보실게요. Have a nice vacation. 예, 처음에는 이렇게 천천히 읽으시지만 계속 훈련을 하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렇게 후루룩 잘 이렇게 빠르게 나온다는 거를 발견하실 거예요. 예, 처음에는 느리게 연습하셔야죠. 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Have a nice vacation. 네, 이렇게 인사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은 마지막 표현이 되겠습니다. 몸조심해라 라는 표현이 되겠는데요. 한동안 못 만날 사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요즘처럼 어떤 전염병이나 감기 이런 게 돌고 있을 때, 예, 그럴 때 할 수 있는 인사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Take care. Take care. 네, 헤어질 때 할 수 있는 인사면서 몸조심해라 라는 어떤 염려와 걱정 그리고 사랑이 들어있는 인사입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Take care. 네. 자, 오늘은 이렇게 헤어질 때 쓸 수 있는 말 위주로 공부가 됐네요. 그리고 또, 앞에는 만날 때 하는 인사도 했군요. 이거를 다 공부하시려고 하지는 마시고요. 예, 한두 가지를 공략하셔서 실생활에서 진짜로 활용해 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 배우신 표현들 역시 5번 쭉 반복해서 들려드릴 텐데요. 귀로 한번 익혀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미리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오늘 어때? 잘 지내지? How are you? 잘 지내. I'm good, thanks. I'm well, thanks. I'm fine, thanks. 와, 반갑다. 오랜만이다. Good to see you. Nice to see you. Happy to see you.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와, 진짜 오랜만이다. Long time no see. 좋은 하루 되세요. Have a nice day. 좋은 주말 보내세요. Have a nice weekend. 휴가 잘 보내세요. Have a nice vacation. 몸 조심해라. Take care.
오늘 어때? 잘 지내지? How are you? 어, 잘 지내. I'm good, thanks. I'm well, thanks. I'm fine, thanks. 와, 반갑다. 오랜만이다. Good to see you. Nice to see you. Happy to see you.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와, 진짜 오랜만이다. Long time no see. 좋은 하루 되세요. Have a nice day. 좋은 주말 보내세요. Have a nice weekend. 휴가 잘 보내세요. Have a nice vacation. 몸 조심해라. Take care. 오늘 어때? 잘 지내지? How are you? 어, 잘 지내. I'm good, thanks. I'm well, thanks. I'm fine, thanks. 와, 반갑다. 오랜만이다. Good to see you. Nice to see you. Happy to see you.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와, 진짜 오랜만이다. Long time no see. 좋은 하루 되세요. Have a nice day. 좋은 주말 보내세요. Have a nice weekend. 휴가 잘 보내세요. Have a nice vacation. 몸 조심해라. Take care. 오늘 어때? 잘 지내지? How are you? 어, 잘 지내. I'm good, thanks. I'm well, thanks. I'm fine, thanks. 와, 반갑다. 오랜만이다. Good to see you. Nice to see you. Happy to see you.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와, 진짜 오랜만이다. Long time no see. 좋은 하루 되세요. Have a nice day. 좋은 주말 보내세요. Have a nice weekend. 휴가 잘 보내세요. Have a nice vacation. 몸 조심해라. Take care.
오늘 어때? 잘 지내지? How are you? 어, 잘 지내. I'm good, thanks. I'm well, thanks. I'm fine, thanks. 와, 반갑다. 오랜만이다. Good to see you. Nice to see you. Happy to see you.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와, 진짜 오랜만이다. Long time no see. 좋은 하루 되세요. Have a nice day. 좋은 주말 보내세요. Have a nice weekend. 휴가 잘 보내세요. Have a nice vacation. 몸 조심해라. Take care.